你好，我是지니. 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이번 시즌 강의에서는 매 수업마다 드라마 대사를 한 개씩 가져와서 그 표현들을 자세히 배워볼 거예요. 드라마 대사는 실제 현지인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회화 실력을 높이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에서는 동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 아까 봤던 영상에서 나온 이 문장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帮我讲讲行吗?讲, 설명하다죠. 帮我讲讲行吗? 해석하면 나한테 설명해 줄 수 있어? 문장 끝부분에 나오는 이 行吗가 바로 오늘 배울 표현입니다. 그럼 오늘 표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行吗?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에 대해서 동의, 허락을 구하는 표현이에요. 생각, 의견 뒤에 붙이면 됩니다. 비슷한 표현으로는 对吗,好吗,可以吗 등이 있어요. 무엇 무엇 맞나요? 무엇 무엇 되나요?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또 앞에 말한 바를 강조하며 되묻는 상황에서도 쓰일 수 있어요. 여기서 好吗,对吗 보다는 行吗,可以吗 이 두 개가 허락의 의미가 좀 더 강합니다. 대답을 할 때는 질문에서 마만 제외하고 대답하면 돼요. 好吗?好。对吗？对。行吗？行。可以吗？可以。 만약에 그렇지 않다, 이렇게 부정 대답을 하고 싶다면 앞에 不만 붙이면 되겠죠? 好吗？不好。对吗？不对。行吗？可以吗？不行。 참고로 可以吗? 라고 물어볼 때에도 대답은 보통 不行이라고 많이 합니다. 오늘 배운 문형으로 문장 만들어 볼게요. 너무 피곤한데 친구가 계속 쇼핑을 가자네요. 우리 내일 가는 거 어때? 我们明天去好吗?
이거 당신 핸드폰이죠? 这是你的手机，对吗? 친구가 과자 한 입 먹으라고 줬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나 한 입만 더 먹어도 돼? 我再吃一口行吗? 평소에 보고 싶었던 책이 있는데 오늘 친구가 마침 갖고 왔네요. 나 좀 보여줄 수 있어? 给我看看，可以吗? 그럼 오늘의 문장을 다시 한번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帮我讲讲行吗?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再见.